안녕하십니까, 카플레이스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지프 컴패스 이 점 사 리미티드 모델을 준비해 봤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사 년식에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. 금액은 오백구십만 원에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. 색은 지금 검정색처럼 보이는데 네, 보시면 갈색입니다. 갈색인데 굉장히 좀 어두운 갈색이라 차가 그렇게 막 좀 촌스러운 색깔처럼 보이진 않고 네, 일단 굉장히 깔끔합니다. 그리고 오백구십만 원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이제 동급 매물 중에서도 너무나도 저렴하고 네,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너무 깔끔하죠. 그리고 후면부 보면은 그냥 일반 전구 램프가 들어가고요. 네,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트렁크 적재 공간도 그렇게 막 좁지가 않아서 너무나도 좋고, 이 차량의 제일 장점이 뭐냐? 예, 실내를 보면 브라운 시트입니다. 네, 실내를 보면 브라운 시트여서 누구나 이제 만족스럽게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운전석 보면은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. 전 차주분도 그렇게 막 누구를 많이 태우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정도의 사용감이 있는 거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위쪽에 보면은 휴대폰 거치대도 있어서 운전하는데 더 편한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. 핸들 리모컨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계기판 상태 정상이고요. 기어봉하고 내비게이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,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고 하시면 저희 카플레이스로 상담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